자, 이번 게임 Did I Leave the T V On? 이라는 게임이에요. 내가 티비를 켜둔 채로 떠났었나? 라는 뜻이죠. Get up, Exit Game. 메뉴는 두 개가 있네요. Get up은 뭐 일어나다라는 뜻인데 뭐 게임을 시작하다라는 뜻이겠죠 뭐. 음, 게임 화면이 특이하네요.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, 그 핸드폰 촬영이네요. 잠에 맞게서 이제 핸드폰으로 어두운 밤하늘에 이렇게 하겠다는 그런 어두운 밤을, 아, 어두우니까 그걸 비추는 그런 느낌이네요. 근데 그냥 불 켜면 되지 않나? 이 새끼 또 주인공답게 빡대가리 짓거리 하고 있죠. 그냥 불 켜면 되는데. 그래픽은 좋은 것 같아요. 아니, 아니 이게 핸드폰 화면으로 이렇게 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정말 뭔가 좀 실사 같은 느낌이 난다? 실사 같은 느낌이 나죠. 불 켜면 되지. 이 새끼는 뭐 빡대가리 짓거리 하고 있지? 하여간 진짜 공포 게임이든 공포 영화든 죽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다. 어? 그냥 불 켜면 될 것이지 꼭 빡대가리처럼 뭐하러 핸드폰을 이렇게 하면서 불편하게 걷고 있을까요? 그냥 빡대가리니까. 어? 죽는 데가 이유가 있죠. 불만 켜면 되는데. 뭐 그렇다고 뭐 정전이라는 그런 것도 아니고, 어? 그냥 불만 켜면 될 걸. 야, 근데 집 엄청 좋네. 집이 넓다. 뭐야, 문 닫혔죠? 열 수는 없네요. 열고 싶었는데 뭐가 있나 싶어서 열으려고 했는데 열 수는 없었고요. 그냥 문을 참 빡대가리처럼 아직도 사태 파악이 안 되죠. 문이 갑자기 닫혔는데 자기 혼자서 지금 방 안에 있는데, 집 안에 있는데 문 닫혔는데 갑자기, 어? 그러면 당연히 불을 켜야지. 뭐가냐고. 냉장고인데 또 냉장고 문이 열려있죠. 뭔가 조작할 수 있는 게임은 아니고 그냥 둘러보는 게임 같아요.
의자가 쓰러져 있죠. 티비가 켜져 있네요. 뭐야? 어, 친구, 아, 잠깐만. 아, 미안. 친구야, 얼굴 한번 보여주고 가지. 그래도. 아. 뭔가 좀 그렇게 무서운 느낌은 아니었죠? 약간 골룸 같은 느낌이었는데. 이건 뭐지? 아, 이거 그건가? 엔트라고 하는 그 영화인가? 아닌데, 아닌데. 뭐지? 그 옛날에 그 제가 이름만 들어본 영화가 있어요. 엔트라는 고전 영화에 대해서 제가 이, 이, 제 이름만 들어봤거든요. 에일리언 투 영화에 영어 원제는 에일리언즈, 에일리언 투라고 알려져 있는 그 영화에 그 영, 많은 영감을 준 영화가, 영화가, 영화로 엔트라는 영화가 있는데 이게 그 영화인가? 가만 보면은 옛날에 이렇게 저 로봇 기술 많이 썼잖아요. 옛날 팔, 구십 년대 이제 SF 괴물 영화, B급 영화들은 이렇게 로보 애니매트릭스라고 하나? 애니매트릭스? 하면서 로봇 괴물 그런 걸 많이 썼다고. 예? 저는 요즘처럼 그런, 요즘에는 물론 쓰리디 기술을 많이 쓰지만은 옛날처럼 이렇게 이런 로봇, 로봇을 쓰-, 써서 만든 영화들 정말 좀 많이 정겹다 보면은 많은 추억에 남죠. 대표적으로 뭐 더, 더 싱 있고 에일리언도 그렇고, 에일리언 대표적이죠 사실. 에이, 아, 좀 아쉽다. 아, 이게 조금 이거 너무 짧다. 무섭지도 않을 뿐더러 너무 짧아가지고 이거를 올려도 되나 이걸 싶네요. 근데 이왕에 했으니까 올려야겠죠? 아, 근데 <laughs> 너무 대놓고 나온 jump scare 치고는 무섭지가 않다 너무. 난 오히려 웃는데? 딱 봤을 때 뭔가 조금 웃겼어 조금 솔직히. 좀 제작자분들한테 미안하지만은 차라리, 아니 왜, 왜 웃겼냐면은 이 노이즈 낀 화면으로 계속 이 화면을 핸드폰으로 노이즈 낀 화면으로 계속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가 갑자기 노이즈 없이 청명한 귀신이 튀어나오니까 너무 티가 나잖아. 차라리 저런 식으로 등장하지 말고 앞에서 아니면 뒤에서 갑자기 그런 식으로 노이즈 배경 속에서 툭 튀어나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. 갑자기 지금 노이즈 낀 흑백 화면에서 갑자기 지 혼자 가서 노이즈 없이 깔끔한 청명한 형태, 형, 청, 청명한 색채로 색감 있게 확 튀어나오니까 무섭지가 않고 오히려 웃겨. 좀 아쉬운 게임이었네요. 어쨌든 어, 공포 게임이었습니다. 재밌었어요.